그럼 저 추문 하이사 뭐 크게 이름은 해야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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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일단은 요거는 이건 아니고 추, 어, 추문문이고 유세차 삭자, 아, 유세차, 예, 그래가지고 삭자입니다.
예. 요, 요, 요 무슨 자입니까, 이거? 아, 경신사, 경신사. 아, 야, 야, 그 다음이다, 이 다음이다. 요, 요, 경신.
경신.
신축 사월 경신삭 십일 일 기사 후인 다함께 자유당 창당준비위원회 위원장 공학박사 최성덕 감소부. <clears throat> 계백 장군님이시여, 지금까지 한 번도 찾아뵙지 못하고 오늘에야 이렇게 인사드리게 됨을 매우 부끄럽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부디 하야와 같은 너그러움으로 저희들의 허물을 꾸짖어 주시고 보살펴 주시옵기를 엎드려 간청드리오니 마음을 푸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대장군이시여, 굽이 보살펴 주시옵소서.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라 하지만 천사백 년이 지난 지금도 장군님을 잊지 못하고 흠모하고 있는 것은 누구도 흉내내지 못하는 사내 대장부의 결단과 기계로 뭉쳐진 무법충중의 살신성인의 정신 때문이 아닐까 사료됩니다. 나라를 구하기 위하여 처자식마저 손수 목숨을 부른 장군님의 심정을 어찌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이런 결단으로 나라를 구하기 위하여 결행한 우국충정을 실천한 사람은 동서고금에도 장군님밖에 없을 것입니다. 또한 장군님과 생사를 함께한 오천 명의 결사대도 도도한 역사의 물결에도 지워지지 않고 구대인들에게 마음에 한가운데 자리하여 나라가 위기에 처할 때는 본받고, 본받아 하고 호통치는 소리가 귓전에 들려오는 듯합니다. 문정천의,
음,
어, 문정권의 폭정으로 인한 작금의 이 시대도 전쟁은 아니지만 전쟁보다도 더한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위기에 처해 있는 것은 백제가 망할 때와 같은 풍경당와 같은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이게 나라냐? 라고 분기탱천한 통곡의 소리가 삼천리 방방곡곡을 메아리 치고 있지만 문정권은 반성의, 반성과 죄책감도 없이 나라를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이런 나라를 두고 볼 수 없어 저희들은 이렇게 떨쳐 일어났습니다. 이번에도 좌파의 정권을 빼앗긴다면 낙하산에서 산하한 삼천궁녀의 슬픔이 재현되지 않을까 참으로 두렵습니다.
영면하신 계백 장군님, 그래서 이런 나라를 구하고자 분연히 떨쳐 일어난 민초들입니다. 앞날이 보이지 않는 이 나라는, 이 나라를 구할 사람은 정의, 공정, 상식이 통하는 나라를 만들 수 있는 준비된 시대정신으로 준비된 윤석열 총장이 대통령이 되는 길밖에 없다는 확신을 가지고 구국운동, 즉 윤석열 총장을 대통령 만들기 위해 저희들은 홍보를 지피고 있사옵니다. 하지만 저희들은 너무나 미약합니다. 장군님 같은 결기와 용기로, 용기도 미천합니다. 그래서 장군님께 고백하고 장군님의 보살핌을 호소드리고자 오늘 인사를 올리게 되었습니다. 전국의 다함께자유당 대표당원 동지들과 윤사모 가족들이 이렇게 장군님 전에 이 나라를 구할 수 있는 용기와 우국청정의 기운을 구하고자 하오니.
네. 응. 네. 응. 네, 장군님, 잘 돌봐주십시오. 저희들이 오늘 소리 찾아뵙게 됐습니다. 꼭 윤 대통령을 대통령 다음 차기는 되도록 부탁드립니다. 저희들에게 힘을 주시고 이 나라를 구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